뭐 여러 가지 개인 솔로 뭐 데뷔곡부터 우리가 이제 언제 이 무대 아니면 불러볼 수 있을까? 혹은 뭐 미리 불러볼 수, 불러봤던 넘버일 수고, 넘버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섹션도 갖고, 그러면서 이제 드라큘라, 모차르트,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막 치킨 뭐, 뭐 많았어요. 예, 어, 오, 너무 많다. 예, 아무튼 <laughs> 그러고 저희가 이제 이어서 또 했던 게 위키드, 그리고 이제 데스노트를 마지막으로 하고 있는데, 이 데스노트에서의 또 넘버 중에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습니다. 뭐라고요? 어? 이름? 어, 나 이런 식으로 포기하는 분 처음 봐. 어, 해주세요. 나 모르는지 모르겠어. 해주세요, 해주세요. 아니, 이거 못 알아듣는 거. 정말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, 어, 어, 아, 아, 한번 다시 얘기해 주세요. 이름을 어디다 적어요? 아, 데스노트에 본인의 이름을 적어달라고요? 맞아? 저만 못 알아듣는 건가요? 예, 적으면 죽습니다. 예. 그러면 이 콘서트에서의 마지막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죽음의 게임.